장타의 비법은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강하고 빠르게 치려고 하다 보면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어요. 따라서 거리를 멀리 치고 싶다면 우선 정타를 쳐야 되고, 정타를 치기 위해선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몸통을 중심으로 돌아서 내려올 때 아마추어일수록 손을 더 많이 쓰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요, 이렇게 손목을 쓰는 것이 아니고 와서 임팩트가 되고 여기서부터 같이 몸이 슬라이드가 돼야 된다. 그리고 연습스윙과 스윙 연습을 할 때는 슬로우 모션으로 연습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에서 아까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